가성비 노트북을 찾는 여러분 안녕하신가요? 오늘은 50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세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첫번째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Slim 3 15ABR8 이 친구 소개해드릴게요. 싸고 빠르고 가벼운 노트북의 정석. 이 영상 보시고 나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으실 겁니다. 이 친구는 AMD Ryzen 5 7530U를 품고 있는 2024년 최신 모델이죠. CPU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어질어질해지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CPU는 쉽게 말하면 노트북의 두뇌예요. 우리가 웹서핑하고 영화를 보고 작업을 처리할 때 얼마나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하는지가 바로 이 두뇌의 성능에 달려있죠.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스프린트 경기를 하는 달리기 선수라고 생각해보세요. AMD Ryzen 5 7530U는 마치 꾸준히 오래 달릴 수 있는 마라토너 같은 느낌이에요. 기본 속도도 빠르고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문제없습니다. 반면 인텔의 에어 모델은 폭발적인 스피드로 단거리 경기를 우승할 선수 같은 느낌이죠. 싱글 코어 성능에서 앞서지만 멀티코어 작업에서는 라이젠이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어떤 스타일이 여러분에게 맞는지 고민해보시면 좋겠죠? 이제 아이디어패드 Slim 3의 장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우선 1.62kg의 가벼운 무게와 19.9mm의 슬림한 두께는 매일 들고 다니는 사람들에게 완벽합니다. 노트북은 무조건 얇고 가벼워야지 라는 분들 주목하세요. 그리고 배터리 성능 최대 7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 카페에서 하루 종일 작업해도 배터리 걱정은 끝입니다. USB-C, USB 3.2, HDMI 포트도 알차게 들어가 있어서 연결성도 최고예요. 아이디어패드 Slim 3의 첫인상은 심플하고 세련됐습니다. 1.62kg의 가벼운 무게와 19.9mm의 두께는 이동이 잦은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딱입니다. 노트북 가방에 넣고 들고 다니다 보면 어깨 빠질 것 같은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이 녀석은 그런 걱정을 덜어줍니다. 내구성도 한몫합니다. 외관은 깔끔한 메탈릭 마감에 충격과 먼지에 강한 설계로 일상적인 사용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 게다가 2년 프리미엄 보증 서비스까지 지원하니 제품 수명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Full HD 해상도의 300니트 밝기를 지원하는 IPS 패널이 탑재되어 있어요. 색감이 생생하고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죠. 영화 볼 때 와, 화면 예쁜데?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그래픽은 AMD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 기본으로 깔려있어요. 롤, 발로란트 같은 게임은 무리 없이 돌아가고 간단한 영상 편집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4K 영상 편집 같은 무리한 부탁은 하지 마세요. 이 친구는 가성비 모델이니까요. 성능면에서도 빈틈이 없습니다. 16GB DDR-RAM이 탑재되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저장 공간도 256GB NVMe SSD를 장착해 빠른 부팅과 파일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이거 저장 공간 부족하면 어쩌죠? 걱정 마세요. 추가 슬롯으로 확장이 가능하니까요. Dolby Audio를 지원해 영상이나 음악을 들을 때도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키보드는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무리 없이 타이핑할 수 있어요. 이건 학생들 특히 밤샘 과제할 때 진짜 유용하겠죠? 왜 이 노트북을 사야 할까요? 첫째, 가격입니다. 50만원대 중후반이라는 미친 가성비. 둘째, 두 가지 옵션. AMD Ryzen 5와 인텔 i5 중에서 본인의 사용 목적에 맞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어요. 성능과 그래픽의 밸런스를 맞추고 싶다면 Ryzen, 폭발적인 싱글 코어 성능이 필요하다면 인텔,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내구성과 AS. 레노버의 2년 프리미엄 보증 서비스는 이 가격대에서는 보기 드문 혜택입니다. 결론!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Slim 3는 이 가격대에서는 가성비 노트북 끝판왕입니다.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피파4 같은 캐주얼 게임도 가능하고 리그 오브 레전드의 경우에는 옵션 타협을 좀 하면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해요. 학생, 직장인 혹은 서브 노트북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려요. 더 자세한 구매 링크는 아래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에 소개할 노트북은 HP 15S입니다. 가성비와 깔끔한 디자인을 동시에 원한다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모델이에요. 특히 인텔 12세대 5 프로세서 탑재로 사무용, 학습용으로도 최적화된 노트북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의 스펙, 장점, 그리고 내장 그래픽에 대한 이야기까지 쏙쏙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 중이시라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HP 15는 깔끔한 디자인, 적당한 성능, 그리고 가격이라는 세 가지 포인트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15.6인치 Full HD IPS 디스플레이는 넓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주며 휴대성과 성능의 균형을 잘 맞춘, 게다가 무게는 약 1.69kg, 두께는 17.9mm로 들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건 뭐 가방에 쏙 들어가니 노트북이 아니라 태블릿 아니야? 싶을 정도죠. 이 노트북에는 인텔 코어 i5 1235U가 탑재되어 있어요. 이 친구는 효율 코어인 E코어와 성능 코어인 P코어로 구성된 인텔의 최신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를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서 E코어는 배터리를 아끼면서 가벼운 작업을 처리하고 코어는 높은 성능이 필요한 작업을 맡는 똑똑한 구조죠. 예를 들면 평소에는 조용히 청소하던 로봇 청소기가 갑자기 큰 먼지를 발견하고 빡세게 청소 모드로 전환하는 느낌이랄까요? 내장 그래픽은 노트북에 별도의 외장 그래픽 카드 없이도 CPU에 포함된 그래픽 유닛으로 화면을 출력하는 기술입니다. 이 모델에는 인텔 LS Graphics가 들어가 있습니다. 외장 그래픽과 달리 별도의 추가 하드웨어가 필요 없기 때문에 발열과 전력 소모가 적고 가격대도 합리적이에요. 내장 그래픽은 웹서핑, 유튜브 감상, 간단한 문서 작업 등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 하지만 고사양 게임이나 전문적인 영상 편집에는 외장 그래픽 카드가 필요하죠. 내장 그래픽을 사무직으로 치면 멀티태스킹 잘하는 사무용 직원이라면 외장 그래픽은 프로게이머 혹은 영상 편집 전문가 같은 느낌이에요. 어떤 그래픽이 필요할지는 여러분의 사용 목적에 따라 달라지겠죠? 이 노트북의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ull HD IPS 패널을 사용합니다. 178도 넓은 시야각을 지원해 어느 각도에서 봐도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색감이 생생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 감상에 최적입니다. 이 정도 디스플레이라면 화질 때문에 아쉬움이 남는다는 생각은 안 드실 거예요. 512GB NVMe SSD와 16GB DDR4 RAM을 탑재해 속도와 용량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SSD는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전송 속도를 보장하며 메모리도 멀티태스킹 작업에 충분한 용량을 제공합니다. 웬만한 오피스 작업은 원활하게 할 수 있어요. 간단한 캐주얼 게임도 가능하고요. 이 모델의 배터리 성능도 준수합니다. 최대 9시간 사용 가능하며 빠른 충전 기능도 지원해 단시간에 충분한 충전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다양한 포트 구성을 제공합니다. USB-C 포트, USB-A 포트, HDMI, SD카드 슬롯까지 모두 들어있어 확장성과 연결성도 뛰어납니다. 노트북이 이렇게까지 준비됐다고 싶을 정도로 다양한 장비를 연결할 수 있어요. 키보드 타건감도 상당히 좋아요. 넓은 키 간격과 부드러운 키감 덕분에 장시간 타이핑에도 손이 덜 피곤합니다. 음향 시스템은 HP Audio Boost와 듀얼 스피커가 탑재돼 풍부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소리 별로겠지 했다가 깜짝 놀랄 정도로 괜찮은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정리하자면 HP 15는 디자인, 성능, 가격 모두 균형 잡힌 노트북입니다. 특히 사무용이나 학습용, 간단한 영상 감상용으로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내장 그래픽의 성능도 준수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딱 좋습니다. 이 정도면 가성비의 끝판왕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레노버 V15 ABP 진에어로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괜찮은 성능까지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노트북인데요. 특히 가성비 좋은 Ryzen 5 CPU와 16GB 램이 탑재되어 있어요. 그럼 이 노트북의 주요 스펙과 실사용에서의 강점을 찬찬히 살펴보고 여러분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릴게요. 일단 RAM 얘기부터 시작해볼게요. RAM은 노트북의 작업 공간이에요. 쉽게 말해서 요리를 할 때의 주방 크기와 비슷합니다. 주방이 넓으면 동시에 많은 요리를 할 수 있지만 좁으면 여기저기 부딪히고 정신이 없겠죠. 노트북도 마찬가지로 RAM이 많으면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거나 무거운 작업을 처리할 때 여유롭게 돌아갑니다. 그럼 8GB, 12GB 그 이상은 언제 필요할까요? 8기가 RAM은 기본적인 사무 작업, 웹서핑, 유튜브 감상 등 일상적인 사용에 충분합니다. 12기가 RAM은 간단한 사진 편집, 가벼운 영상 작업, 여러 브라우저 탭을 한꺼번에 열 때 필요합니다. 16기가 이상은 전문적인 영상 편집, 대규모 데이터 처리, 고사양 게임 등 더 복잡한 작업을 할 때 적합합니다. 이 제품에는 16기가 DDR4 RAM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면 사무 작업, 영상 감상, 온라인 강의는 물론 웬만한 온라인 게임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만약 난 브라우저 탭을 20개씩 열어고 게임도 해야 한다 하신다면 RAM을 추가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어요. 업그레이드 가능성 덕분에 이 가격대에서 유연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핵심은 AMD Ryzen 5 7430U 프로세서입니다. 6코어 12thread로 구성된 이 CPU는 멀티태스킹과 기본 작업 처리에 강합니다. 예를 들어 문서 작성하면서 음악 듣고 영상 보면서 채팅하는 것도 문제없습니다. 이 CPU는 효율적인 전력 소비와 안정적인 성능으로 여러분의 작업을 부드럽게 지원해줍니다. 15.6인치 Full HD 해상도의 IPS 디스플레이는 이 노트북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은 영화를 볼 때나 작업을 할 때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화면 비율도 90%에 가까운 얇은 베젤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만족감을 높였습니다. 무게와 디자인도 인상적이에요. 1.65kg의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들고 다니기 부담이 없습니다. 가방에 넣어 출퇴근하거나 강의실로 들고 다니기 딱이죠. 256기가 NVMe SSD가 탑재되어 있어 빠른 부팅과 파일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대용량 저장 공간 덕분에 사진, 동영상, 문서 등 다양한 데이터를 보관하기에도 충분합니다. 만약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면 추가 슬롯으로 확장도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저장 공간 걱정은 이제 그만입니다. 배터리 성능도 이 가격대에서는 준수합니다. 최대 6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며 기본 작업 환경에서는 하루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요. 포트 구성도 빼놓을 수 없죠. USB 3.2 포트, USB-C, HDMI, SD 카드 리더기 등 필수 포트가 잘 갖춰져 있어 확장성과 활용성도 좋습니다. 레노버는 내구성이 뛰어난 브랜드로도 유명합니다. V15는 외부 충격에 강한 설계로 내구성을 강화했으며 가벼운 무게와 함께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또 1년 기본 보증과 추가 서비스 옵션도 제공하니 사용 중 문제 발생 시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노버 V15 ABP 진에어로는 가성비와 휴대성, 그리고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가성비는 50만원대의 가격으로 이 정도 스펙이라면 대단히 합리적이죠. 휴대성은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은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성능은 Ryzen 5와 16기가 RAM의 조합은 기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제공합니다. 특히 사무용, 학습용, 가벼운 멀티태스킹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저는 고사양 게임이 필요 없어요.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성능이면 됩니다 하신다면 이 노트북은 여러분에게 딱 맞는 선택일 겁니다. 구매 관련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할인 링크도 아래에 남겨둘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알찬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